감성돔 낚시 세트를 찾고 계신가요? 실제 낚시점에서 판매하는 낚시야 밑밥 세트는 감성돔과 벵에돔 낚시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더해줄 것입니다. 이 밑밥 세트는 동물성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물고기의 입맛을 사로잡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다양한 바다어종을 대상으로 하며 바닷찌, 바다선상, 바다원투 등 여러 낚시 방식에 적합하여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뷰 작성 시 포인트를 지급하는 이벤트를 통해 경제적인 혜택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낚시의 성공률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낚시의 재미를 배가시켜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낚시야 밑밥 세트로 낚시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